Wat Pha Lat 사원이라는 곳에 왔는데 이곳은 불상이 많은 소규모 불교 사찰이자 수도원이라고 한다.
와,
특이한 점은 숲속에 숨겨져 있다는 점. 그렇다 보니 등산로가 있고 다른 한국분들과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같이 도이 수텝까지 올라가기로 했다. 일행을 만나기까지 약 삼십 분의 시간이 남아서 혼자 구경하는 중.
여기가 산책로인 것 같은데 여기가 산책로, 산책로인가? 길이 절대 없어. 막혔어. 길이 없어. 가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뭐 폐가 같은 것도 있는데? 저녁에 오면 무섭겠다. 뭐 폐가 완전 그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그런. 아, 고프로 가져올 걸 그랬네. 아, 곳곳에 이런 데가 많아요. 진짜 저녁에 오면 진짜 무섭겠다. 집 지으시는 것 같은데? 뭐, 뭔가가 무서워. 꼴이구나. 생각보다 뭐가 엄청 크네? 와, 와, 엄청 깊어 보여. 아, 사실 다른 분들하고 만나가지고 등산하기로 했었는데 나 혼자 택시에서 잘못 내려가지고 여기서 지금 그분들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두 분을 만났고 이제 천천히 올라가 보기로 한다. 한 명은 이전 날같이 맥주를 마셔서 좀 편했는데 등산길은 왜 이렇게 험한지. 이제 막 등산 시작인데 내 허벅지는 막바지다.
있나요? 네, 정상에 평택 있어요.
와, 이렇게 두 시간을 올라간다고? 한 시간 십 분? 와, 이렇게 계속 <laughs> 개빡세네. 와, 허벅지 벌써 자극 온다. 가도 되는 거야?
너무 계속 오르막길만 있어서 돌아가자고 하고 싶은 말을 돌려서 한 건데 역시 통하지 않았다.
시작되었다.
산악인 두 명에게 잘못 걸린 것 같다.
여기 사람들 많이 오나요?
여기 있긴 있어요.
많이 안 오죠? 네. 야, 재밌다. 근데 오랜만에 산 타서.
약 사십 분 후 이제 도로로 조금만 올라가면 도이 수텝이라는 곳에 도착한다. 참고로 보통 사람들은 도이 수텝까지 차를 타고 오는 게 일반적이다.
와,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와. 아, 그래요. 먹죠? 제가 사드릴게요. 죽을 것 같아. 어, 귀여워.
사실 이곳에 오기 전에 도이 수텝이라는 곳을 검색도 안 하고 왔기에 여기 이렇게 많은 상점들이 있어서 놀랬다.
아, 여기도 좋네.
그냥 딱 산에 올라갔다가 야호 한번 조지고 바로 내려가는 그냥 일반적인 등산인 줄 알았었는데 위에는 더 많고 볼거리도 있다 해서 관광 온 것 같은 기분도 들고 기분이 급 좋아졌었다.
네?
상점에는 딱 태국스러운 기념품들이 많이 있는데 사기에는 애매한 것들이다. 코끼리 바지 같은 건 백에서 이백 바트밖에 안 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서 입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와. 여기 다 택시 타고 오셨구나. 다 뻐, 뽀송뽀송 하시네. <laughs> 와, 장난 아니다. 다 보인다. 별로 이쁘게 안 나오네.
등산을 하고 온 거라 그런지 더 개운하고 뭔가 가슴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 들었다.
아, 누가 봐도 딱 공항이네.
새해 첫날을 맞이하기 위해 이곳에 다시 찾았다. 마야몰이나 센트럴 페스티벌 같은 곳은 발 디딜 틈도 없이 사람이 많아서 이곳을 선택했는데 나름 선방한 것 같다.
힘들다. <laughs>
민망하게 하려는 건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사람이 없었고 야경이 진짜 미친 수준. 일월 일일 새해가 되자마자 Chiang Mai 곳곳에서 폭죽을 터뜨리는데 진짜 소름이 엄청 돋았었다. 역시나 카메라에는 이 광경을 모두 담을 순 없지만 잠시 구경해보자.
와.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어, 소름 돋아. 우와, 미친다. 와. 우와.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그렇게 구경을 마치고 가려던 찰나 많은 사람들이 어느 한 장소에 몰려들길래 따라와 봤다. 그냥 사람들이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기도를 하는 것 같은데 확실한 건 전망대보다 사람이 훨씬 많았다는 거.
สาวกาสังโฆอุชุ ป ฏิปันโนภะคะภะคะวะโตสาวกาสังโฆอากาลิโกเอหิปัสสิโกโอปะนะหิ โกปัจจ ตังเว ทิตา โบ วิโยหิติโส ปะ ฏิ ปันโน
따라, 따라가는 것 같은데? 와, 위에 엄청 많은데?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그러니까. 엄청 크구나.
항상 이곳에 오면 택시가 잡히지 않아서 이걸 타고 가는데 매연 냄새 엄청 많이 납니다. 특히 아이들과 오시는 분들은 오실 때 택시 기사한테 갈 때도 탈 테니 기다리라고 하면 이에서 세 시간 정도는 기다려줍니다.
아, 매연 냄새 진짜 많이 난다.
한 번 정도는 타볼 만한데 그냥 몇천 원 더 쓰고 택시 타세요. 길도 좋지 않습니다. 가격은 한 시간에 몇백 원밖에 안 하고 나름 쾌적하고 인터넷 속도도 나쁘지 않다. 우리는 롤을 하러 갔는데 태국 사람들이 롤을 잘 안 하는지 게임 한 판 하려면 기본 이십 분씩은 기다려야 했다. 한 시간 동안 큐가 안 잡힌 적도 있었으니 꼭 한국 서버로 로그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음식을 제외하고 커피 같은 건 그랩으로 주문해서 먹어도 됩니다.
매연을 갖다 줘.
자다 보면 뭔가 이상한 게 벽에 지나다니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역시나 불을 켜고 보면 아무것도 없고 그 불안감은 더 커진다.
아씨, 깜짝 놀랐네. 야!
바퀴벌레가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진짜 의도치 않게 나타나면 엄청 무섭다.
아씨, 새벽, 새벽 두 시 삼 분인데 지금. 아씨, 뭐 기어다녀가지고 깜짝 놀랐네. 오씨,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 후에도 여러 번 나타났지만 깜짝깜짝 놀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깜짝 놀랐네, 씨.